아침에 창문을 열면, 아침에 창문을 열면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산은 오늘도 저기 있고 나무는 오늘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곳이 좋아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거리는 오늘도 북적거리고 사람들은 오늘도 서둘러 길을 걸어요. 그래서 나는 이곳이 좋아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강물은 오늘도 유유히 흘러가고 물고기들은 폴짝 뛰어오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곳이 좋아요. 그쪽 마을은 날씨가 맑게 개었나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날은 맑은데 비가 내려요. 그래도 나는 이곳이 좋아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오늘은 내가 아주 좋아하는 나무 그늘이 내 방이에요. 언제나 살랑살랑 바람이 불지요. 역시 나는 이곳이 좋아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바다는 오늘도 저기에 있고 하늘도 역시 저기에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곳이 좋아요. 그쪽 마을은 날씨가 맑게 개었나요?
아침이 밝았어요. 창문을 활짝 열어요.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